안녕하세요. 김성길목사와 함께하는 예수님 이야기 제3단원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제3단원은 예수님의 성품 교시를 다루게 됩니다. 1단원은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 2단원은 예수님의 리더십, 그리고 이제 3단원에서는 바로 예수님의 성품들을 이제 함께 나누게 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 이제 우리가 전체적인 서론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고요. 자, 이 시간에는 이제 본 교재로 들어가는데 제1장 성품 훈련의 중요성과 필요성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요즘에 저도 이제 심리 상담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만은, 장애, 뭐뭐뭐 장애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뭐 분노 조절 장애, 또 대인 기피, 뭐 무기력, 이게 다 장애거든요. 뭐 분리, 독립 분리 장애, 뭐 분리 장애. 부모와 자녀가 이제 어느 정도 크면 이제 서로 이제 나눠져야 되는데 잠도 같이 나눠져서 못 자고 혼자 떨어지면 안 되는 이런 분리 장애, 또 언어 장애, 무슨 무슨 장애, 이런 장애만 많이 쓰는데 그 중에 하나가 성품 장애예요. 수많은 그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나타나는 문제들 중에 하나는 바로 이 성품 장애에서 발생을 합니다. 성품 장애. 나는 본래 그래. 내 스타일은 이래. 우리 그런 말 하잖아요. 근데 그건 잘 몰라서 하는 말이에요. 잘못된 성품, 삐뚤어진 나무가 커버리듯이 잘못된 성품이 커버리는 거예요. 뭐 공주병, 왕자병, 다 이게 성품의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이 결국은 바로 잡아주지 못하면 나중에 가서 우울증이나 분노를 막 잘하거나 또 어떤 그 사람들을 만나기 싫어하거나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연관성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께서 속에 있는 것이 밖으로 나온다고 그러셨잖아요. 속에 악한 생각, 악한 마음, 음행, 뭐 속에 있는 이런 것들이 밖으로 나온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안에 있는 성품이 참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속사람을 강건하게 해라. 속에 있는 것들을 겸손함으로 단장을 해라. 그래서 속을 굉장히 중요하게 많이 다루죠. 그래서 우리가 아이들을 키우면서도 아이들이 벌써 어려서부터 성격 장애가 나타나는지 뭐 지 고집대로만 하려고 그런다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잘 분석을 해서 이거를 좋게 나무를 바로 잡아줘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는 뭐 이빨 교정하는데 막 400만 원, 500만 원씩 막 1000만 원씩 막 그렇게 드는데도 이거 다 해주거든요. 뭐 또 눈, 또 얼굴 뭐 다 하는데 성품 교정에 대해서는 별로 신경을 안 쓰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상담을 많이 해보면서 아, 결국 성품이 삐뚤어져 있구나. 이게 계속 부정적으로만 봐요. 이게 성품의 문제거든요. 계속 모든 것을 다 안 좋게만 보는 거예요. 이게 삐뚤어져 있어요. 이거를 바로 잡아줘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이빨 교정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성품 교정. 그렇다면 온전한 성품은 무엇이며 올바른 성품은 무엇인지 우리가 이런 것들을 바르게 이해를 해야 돼요. 그래서 성품 교정이 잘 되면, 예, 전에 어떤 분도 그런 상담하면서 결국은 보니까 이 공주병이야. 이게 나중에 누가 자기를 그렇게 안 알아주니까 나중에는 막 그 뭐예요? 이제 우울증이나 막 이런 심리 질병으로 발전을 했어요. 이게 언제부터 출발을 했는지 쭉 상담을 하면서 보니까 벌써 초등학교 때부터예요. 이게 막 지켜만 주고 공주처럼 떠받들어만 주고 여기가 이게 좋다 보니까 그대로 크다 보니까 나중엔 누가 그걸 알아줍니까? 현실로 오기가 굉장히 힘든 거죠, 이게. 그래서 아, 이때쯤 누군가가 좀 바로 잡아줬더라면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돼요. 네. 자, 그러면 우리가 성품 교정을 한다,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예, 이걸 한번 좀 보시고, 먼저 성품 훈련의 필요성, 중요성이 왜 이런 게 필요한 건지를 한번 요 도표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는 성경을 기반으로 모든 걸 보고 있어요. 그러면 정확하게 문제를 볼 수 있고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성품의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사람 속에는 두 개의 나무가 있습니다. 두 개의 나무. 우리가 로마서 7장을 읽다 보면은 바울 사도가 선을 행하고자 하는 본능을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서 죄가 나를 끌고 간다. 죄는 참 내가 아니다. 내가 아니다. 이런 말을 해요. 그래서 그걸 이해하려면 요 우리 잘 알아야 돼요. 그래서 사람 속엔 두 개의 나무가 있습니다. 하나는 창세기 1장 27절의 나무예요. 창세기 1장 27절. 이건 뭐죠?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하나님을 닮았단 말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닮았다는 말은 하나는 영적 존재라는 말이에요. 영혼. 하나님의 영이시니. 두 번째는 하나님의 성품을 닮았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가진 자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5가지 성품으로 이야기를 하잖아요. 유일성, 또 인격성, 또 거룩성, 사랑성, 그 다음에 영원성. 이 안에 또 작은 성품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인격성 안에는 우리 이제 세 가지를 또 정리합니다. 존귀함의 영역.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존귀하잖아요. 두 번째는 다양성이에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재능, 능력이에요. 인격성 안에도 또 세 가지를 우린 정리를 해요. 하나는 생각의 기능, 그 다음에 하나는 자유의 기능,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소통의 기능이에요. 다 이게 성품이잖아요. 소통 잘하는 성품. 얼마나 좋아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세 번째 거룩성인데 이 안에서 또 우리가 세 가지를 다뤄요. 하나는 하나님과 관계를 잘 가질 수 있는 영성, 영적 성품. 또 하나는 작은 성품들이에요. 지금 공부하는 건 그 부분이에요. 거룩성의 두 번째 영역, 작은 성품들. 온유, 인내, 겸손, 또 협력, 협동, 다양한 것들이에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컨설팅이에요. 자기를 돌아볼 수 있는, 분석할 수 있는 이런 영역이에요. 그 다음에 사랑성에는 채워야 될 사랑, 나눠야 될 사랑, 영원성에는 천국을 사모하는 마음인데 이게 세 가지로 생존의 욕구, 삶을 소중히 여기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변화와 발전의 욕구, 세 번째는 행복의 욕구예요. 전부 이게 성품이거든요, 다. 그러니까 그런 좋은 성품들이 우리 안에 딱 만들어진 거예요. 그리고 이 성품은 그냥 좋다 이게 아니라 세상을 다스리는 능력이에요. 생각의 기능이 잘 발전하면, 선한 거룩함이 발전하면, 네, 또 자유의 영역이 발전하면 다른 사람 억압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성품이 에덴 동산의 삶을 이루었죠. 이 성품대로 살면 에덴 동산이 펼쳐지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1장 27절대로 살면 2장이 이루어지고, 창세기 3장에 죄성이 들어왔는데 이 창세기 3장을 살면 창세기 4장이 펼쳐지는 거예요. 가인과 아벨의 살인, 분쟁, 방탕, 타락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걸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이게 오리지널 나예요. 이게 진짜 나예요. 요게 진짜 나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요건데 이제 창세기 3장이에요. 3장. 죄성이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개가 아이들 속에, 우리 어른들 속에, 우리 인간 속에는 두 개가 있어요. 어느 나무가 더 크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어느 나무가 더 크냐? 이게 더 커지면 나중에 안 좋은 성격 장애가 되는 거고, 이게 더 크면 좋은 성품으로 아름다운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우리 부모가 아이들을 키울 때 이걸 이해를 해야 돼요. 그래야 이쪽 나무에다가 물을 자꾸 주고 거름을 주고 하면 이게 크고, 근데 이걸 모르면 자꾸 이쪽 나무에다가 물을 줘요. 막 야단치고 그냥 욕하고 막 무시하고 짓밟고 그러면은 이 나무가 커버려요, 이게. 이게 그런 거예요. 애들이 밖에 나가서 학교에 가서 학교에 가서 세상 정보나 이런 것들 어느 나무에 물을 많이 줘요? 거름을. 전부 여기에 주는 거예요. 잘못된 정보가 들어가고 막 무시당하고 편 가르고 왕따 시키고 왕따 당하고 막 욕하고 이게 막 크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애들이 어느 정도 커가면서 보면 이게 완전히 나무로 말하면 비틀게, 나무가 막 비틀게 크고 가시가 막 나고 이런 나무로 크는 거예요. 이런 나무로 커서 나중에 가정을 이루어서 사니 이게 가정이 행복한 가정이 되겠습니까? 이거 안 되는 거죠. 그런 속에서 자녀들이 또 태어나서 이 나무가 자꾸 커지는데 이거, 예, 자꾸 커지는데. 그래서 이걸 우리가 잘 알아야 돼요. 그래서 성품 훈련이라고 하는 것은 이쪽을 훈련시키는 거예요. 요거. 이게 있기 때문에 훈련이 가능한 거예요. 이게 없으면은 훈련이 안 돼요. 지난 시간에도 이야기했잖아요. 동물들에게 아무리 데려다 놓고 온유를 가르치고 겸손을 가르치고 됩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인간 속엔 이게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모델이 있단 말이에요. 모델. 모델. 네. 바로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님. 이분은 하나님의 본체예요. 그래서 망가지지 않은 이 성품을 가지고 계신 분이에요. 우리는 그분한테 성품을 받았어요. 근데 우리 성품은 죄가 들어와서 망가진 거예요. 그래서 성품 회복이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성품 회복. 원래 있던 성품을 다시 찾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가끔가다 본래 내 성품은 그래. 뭐 부부싸움하다가도 당신 왜 그래? 그래, 난 본래 그래. 왜? 자, 여기서 본래라는 말은 이게 본래예요. 지금 잘못된 거를 나의 본 모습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그래서 아, 나는 본래 온유한 사람이었는데 내가 살아오면서 너무 힘들게 살다 보니까 성격이 조금 괴팍스러워졌나 봐. 미안해. 내 본래 모습은 온유함이니까 내가 이 본래 모습들을 한번 살아볼게. 이게 본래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걸 좀 잘 알아야 됩니다. 시편 49편 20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사람은 존귀한 데 처하지만 깨닫지 못함으로 짐승과 같도다. 그 맞잖아요. 인간은 하나님을 닮은 거룩한 신의 성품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깨닫지 못하고 이게 죄로 말미암아 다 망가지다 보니까 동물처럼 동물성만 남는 그런 성품으로 산단 말이에요. 그런 가정이 행복하겠어요? 그래서 성품 장애, 우리 대부분의 사람이 다 겪고 있어요. 예수 잘 믿어. 근데 항상 교회 안에서 남을 괴롭히고 시험 들게 만들고 그냥 상처 주고, 그 성품 장애거든. 이거 뭐 믿습니다 해가 되는 게 아니에요. 뭐 20년, 30년 신앙 경력이 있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성령 충만해서 한 번에 다 고쳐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뭐가 필요해요? 훈련이 필요한 거예요. 훈련.
교육과 훈련. 교육은 성품이 내 안에 뭐가 있구나, 이런 성품을 살아야 되는구나 하고 알려주는 게 교육이고, 훈련은 그걸 자꾸 연습하는 거예요. 연습해야 됩니다. 사랑하라고 그러는데 사랑이 뭔지를 모르면 어떻게 사랑해요? 겸손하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겸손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몰라요 이거. 그래서 우리는 개념만 많이 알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온유하라. 온유가 뭔지 알아야 온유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단 성품에 대한 교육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그것을 연습하는 훈련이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좋은 모델이 있으면 훨씬 쉬워지죠. 일단 예수님 모델이고 그분이 이 성품을 그대로 사셨거든요. 그분은 요걸 사는 게 아니라 요걸 사셨거든요. 이걸 살다 보니까 창세기 1장 28절처럼 세상이 다스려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천재가 되길 바라고 정말 좋은 리더가 되길 바라고 세상에 위대한 인물이 되길 바란다면 아기 때부터 이 성품, 여기를 교육하는 성품 교육을 아주 아기 때부터 시작을 해야 돼요. 어느 정도 커버리면 벌써 이게 더 커버린 상태에서 이 교육이 참 쉽지가 않습니다. 예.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우리 안에 두 개의 성품이 있다. 어디에 물 주고 있냐. 그래서 이거를 키우기 위해서는 교육이 필요하고 연습, 훈련이 필요하고 모델이 있어야 되는데, 첫째 모델은 예수님이고 아이들에게 두 번째 모델은 부모님들이에요. 그래서 우리 어른들도 성품, 이번 기회를 통해서 예수를 믿는다는 것으로 다 끝내지 마시고 내 안에 있는 이게 좀 장애 요인으로 작용하는 삐딱한 성품이 있으면 그 반대 성품, 좋은 성품으로 바꿔보는 교육과 연습을 우리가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는 또 바뀌어요. 네. 자, 이 시간에는 성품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하기 위해서 준비 작업이 좀 필요해요. 그래서 1장인데 성품훈련의 중요성과 필요성, 우리가 성경적 입장에서 이 시간 말씀드렸어요. 다음 시간에는 세상에서 말하는 성품훈련의 필요성들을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간 말씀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